가덕도 신공항. 어, 최근에 어, 뭐 윤석열 당선인하고 교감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뭐 그것까지 제가 잘 알지는 못하겠고, 어, 가덕도 신공항이 뭐 만드는 걸로 정부에서 갑자기 밀어붙여 가지고 어, 뭐 한 달도 임기 한 달도 채 안 나놓고 통과를 시켰어요. 그죠? 음, 그럼 민주당이나 문재인 정부가 이거에 대해서 의사가 있었으면 어, 당선되자마자 집권 초기에 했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러면 지금 이거를 통과시킨 이유는 뭐냐? 물론 뭐 지자체 선거가 바로 코앞에 있기 때문에 뭐 한석이라도 얻어볼까? 뭐 그런 것도 있겠죠. 근데 뭐 그래서 가덕도 신공항 이거를 만든다고 한석을 얻는다? 한 자리 지자체 한 자리 먹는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음, 오히려 원망을 사겠죠. 기왕 할 거면 빨리 하지. 코로나 전에 하지. 그러면 지금 어느 정도 완성이 됐을 텐데, 그죠? 기왕 할 거. 음, 원래도 원망이 됐겠죠. 이제 정권 바뀌니까 이제 하냐? 왜 네가 하냐? 응? 그럼 윤석, 그러면 어? 숟가락만 얹어놓고 네가 했다고 하냐? 뭐 이런 거냐? 어차피 완공은 윤석열 정부가 그 끝날 때쯤에 될 것 같은데? 근데 왜 네가 이거 한다 그래? 그럼 네 공적으로 가는 거냐? 뭐 이런 거죠. 응? 지금 민주당이 하는 뉴스 보도가 사실이라면, 뉴스 보도 지금 하고 있는 게 사실이라면 참 매, 선거에서도 지고 매너에서도 지는 게 아닌가. 어, 최소한 인수위원회가 만들어졌으면 어, 뭐든 이렇게 뭐 인사, 인사권이라 그러나? 그런 건 좀 잠시 미뤄둬야 되지 않나. 그죠? 음, 다음 정부에 뭐 어떻게 됐든 다음 정부 윤석열 정부가 선택을 하게끔 만들어줘야 되지 않나. 그죠? 계속 꼬장을 부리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게임에서 지고 선거에 게임에서도 지고 매너에서도 지고, 그죠? 음, 참 보기 안 좋아요. 그죠? 어, 뭐 가덕도 신공항은 요번에 뭐 했는 거는 뭐 선거용 이벤트 한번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지금 전국에 쓸모없는 쓸데없는 공항이 얼마나 많은지 다 아시죠? 아, 그냥 그게 선거 때마다 하나씩 공항이 하나씩 생기고 있어요. 그죠? 왜 이렇게 공항을 많이 만들어 놓은, 많이 만드는지 쓸데없는 공항을. 근데 가덕도 같은 경우는 근데 뭐 그럼 뭐 만들 수도 있죠. 그죠? 왜냐면 김해공항이 뉴스 보도에 의하면 굉장히 위험하게 이렇게 산으로 뺑 둘러 쌓여 있다고.
이렇게 만약에 방향을 잘못 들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 될 때 잘못하면 산에 부딪힐 수도 있는 어, 그런 좀 위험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그렇게 저도 뉴스에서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어, 신공항이 있어야 되지 않나, 뭐 그런 필요성에 대해서 느꼈으니까 박근혜 정부 때, 박근혜 정부 그 대통령 선거 때부터 꾸준히 제의를 그 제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인천에 지금 어, 만약에 대구 사시는 분들은 다 느끼실 거예요, 그죠? 어, 해외로 좀 멀리 있는 해외로 나가려면 어, 저기 인천으로 가야 되는, 대구에서 비행기 타러 인천까지 가야 되는, 아니면 대구에서 인천공항을 가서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타야 되는, 갈아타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죠? 미국이 좀 그 아무래도 인천 쪽에 노선이 많으니까 어, 국제 노선 좀 멀리 가려 다양한 비행기를 접하려면 인천공항을 가야 되는 그런 좀 안 좋은 점이 있죠. 그죠? 그러면 비행기 표값에 벌써 어, 몇십만 원이, 한 십만 원 정도가 더 들잖아요. 그죠? 우리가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외국 가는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서울에 사시는 분들보다 십만 원을 더 해내야 되는 그런 안 좋은, 안 좋은 일이 생기죠. 근데 뭐 가덕도에 있다고 해서 뭐 차비가 안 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어, 어, 어쨌든 뭐 이렇게 갈아타는 패키지 같은 게 있으면, 음, 대구에서 비행기, 뭐 경비행기 싼 거 뜰 수 있죠. 프로펠러 비행기 같은 거. 대구에서 만약에 외국에 간다, 만약에 가덕도 신공항이 완공이 된다면 대구, 대구공항에서 프로펠러 비행기 같은 거 저가항공 타가지고 가덕도에 내려서 가덕도에서 이제 큰 비행기로 갈아타는 뭐 그런 게 그려지겠죠. 그래도 한 오만 원은 더 들 거예요. 그죠? 어, 그래도, 그래도 그 정도면 괜찮죠. 그죠? 어, 아니면 기차나 모노레일이나, 지금 가덕도 신공항이 이제 어, 한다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이제 기차 같은 게 필요하다. 어, 이제 사람들이 인천공항으로 안 가고 가덕도로 갈 테니까 가덕도 신공항이 개항, 신공항이 열리는 것과 어, 같이 해서 열차나 모노레일이나 뭐 공항철도 같은 게 필요하다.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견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지금 제가 정확하게 가덕도 그 지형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남쪽이라 그러더군요. 어, 남쪽, 남쪽 그 한려수도 있는데 거기서 조금 가까운 곳 같은데, 어, 뭐 모노레일이나 공항 철도는 뭐, 뭐, 뭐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보고, 어, 거기 위치가 그 뭐지? 제가 그 예전에 해저 터널이 시작해야 되는 위치라고 생각했던 거하고 거의 흡사해요. 그럼 만약에 정부가 해저 터널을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러니까 가덕, 가덕도 신공항에 비행기를 타고 내려서 비행기를 타고 간다든지, 가덕도 신공항에 비행기를 좀 착륙을 시켜서 어, 뭐 차량으로 제주도로 해저 터널로 간다든지 뭐 그런 걸 구상을 하고 있나 봐요. 그죠? 어, 제가 보기에는 제주도까지 해저 터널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보기에는 예산이 남거든요. 어, 예산이 남기 때문에 돈이 남아 돌아요. 여러분들 기본 육백조 정도면 지금 재정 상태가 어느 정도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육백조면 어, 여러분들 기본소득을 주고 나고도 한 백조 정도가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해저, 제주도까지 가는 해저 터널을 지금 뚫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가덕도 신공항 위치도 어, 제 바로 곧 조금만 옆으로 가면 이제 갈 수 있는 그 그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위치가 아닌가. 어, 바로 옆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 음, 해저터널 어떨까요, 그죠? 제주도 가는 해저터널 저는 좀 우려스럽긴 해요. 예전에도 그런 이야기 파일을 하나 올린 적이 있었는데 화산섬이라서 이게 그냥 일반 독도섬, 독도 같은 그런 그냥 일반 바위 덩어리 약간 그냥 돌로 돼 있는 그런 곳이면 뭐 어차피 땅을 뚫고 들어가도 상관이 없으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화산섬이라서 혹시나 마그마를 건드리면 터지지 않을까 그런 게 조금 우려스럽긴 해요. 막 칠십, 그게 한 수심을 한 칠십 미터, 만약에 땅굴을 파고 들어간다면 칠십 미터, 제가 보기에 칠십 미터 정도 파야 되는 걸로 보이는데 그렇게 되면 마그마가 만나지 않을까? 그치? 마그마하고 만나지 않을까? 그게 좀 걱정이 돼요. 음. 바다에서 마그마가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그죠? 그렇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아마 설계를 만약에 그 해저 터널을 한다면 설계를 굉장히 잘해야 될 겁니다. 어, 설계를 아마 설계하시는 분이 머리가 터져 나갈 거예요, 아마. 일단 제주도 쪽은 그걸 해야 되겠죠. 어, 제주도 쪽은 일단 그 너무 깊이 파면 안 되겠죠, 그죠? 어. 음, 그러니까 제주도 저 제주도에서 좀 안전한 거리에서 위로 올라와서 제주도로 오는, 그죠? 어, 제주도 제주도에서 좀 떨어진 곳에서 올라와서 위로 해서 제주도로 들어오는 그렇게 선 그렇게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게 그렇게 안 위험할 테니까요, 그죠? 그리고 지금 해수면이 굉장히 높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죠? 북극이나 남극 얼음이 녹기 때문에, 녹아내리고 있기 때문에 해수면이 계속해서 점차 상승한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그렇다면 방파제라든지 이 뚫고 올라오는 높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고, 그 제주도는 또 바람이 많이 분단 말이에요. 태풍이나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강성 같은 것도 확실하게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런 걸 생각을 해야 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중요한 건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 것인가. 그죠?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연구. 그죠? 해, 바닷속 칠십 미터에 기차가, 기차나 자동차가 갇혀버리면 어떻게 구조를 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생각, 그런 것도 분명히 돼야 되겠죠. 그죠? 강성도 분명히 더 다른 거보다 훨씬 더 핀 같은 것도 촘촘하게 박아야 될 거고, 그죠? 아무튼 그래요. 그죠? 어, 군사적 위험성. 어, 그 인천공항 같은 경우는 주변에 군부대가 많아요. 그죠? 뭐 백령도에도 있고, 삼팔선에도 뭐 바로 있고, 그리고 그 인천공항은 어떤 공격을 받았을 때 어떤 이렇게 방어할 수 있는 수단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북한과의 선발, 선발적인 그 교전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사람들이 긴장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문제는 남쪽인 그 가덕도가 지금 만들어지는 이 위치는 좀 허술해요. 그죠? 솔직히 말해서 군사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그죠? 자, 그렇다면 최근에 중국이나 러시아나 일본의 어떤 침략 위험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관광객을 위장해가지고 일본에서 비행기가 떠서 가덕도에 그 한 이삼백 명이 한꺼번에 군인이 만약에 하차를 그 비행기에 내려가지고 하차를 해서 공항을 점령해버린다면 과연 이건 어떻게 막을 것인가? 그죠? 과연 이걸 어떻게 막을 것인가? 그죠? 유디티나 칠공칠 한두 개 소대로 과연 막을 수 있나? 그죠? 왜냐면 비행기 한 두세 대가, 두세 대에 일본에서 만약에 작정을 하고, 그죠? 일본에서 만약에 작정을 하고 비행기 한 두세 대에 한 육칠백 명 꽉꽉 채워가지고 무장한 거 통 그냥 통과시켜가지고 민간 항공기인 것처럼 와가지고 총 쏘면서 덤벼들면 과연 막을 수 있냐 이 말이죠. 어? 그죠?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은 있는지, 그죠? 어, 저기 전방 같으면 뭐 군인들이 많으니까 와가지고 싸우면 되지만, 인천 같은 경우는 수방사도 있고 뭐 충분히 이렇게 아파치도 있고 코브라 헬기도 있고 뭐 있다고 들었습니다만은, 과연 이 가덕도에 그런 식으로 테러를 해버리면 막을 수 있나 이 말이죠. 그럼 만약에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일본에서, 어, 일본에서 비행기, 민간인 비행기를 보내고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를 공중급유기 띄워가 동시에 보내면서 공항을 점령하고 타우러스 미사일을 쏘면서 가덕도 신공항에 착륙을 했을 때, 어? 과연 막을 수 있냐 이 말이죠.
그죠? 과연 그걸 막을 군사력이나 장비나 대비나 이런 건 가능하냐 이 말이죠. 그죠? 솔직히 포지션으로 봤을 때 굉장히 위험한 곳이에요. 그죠? 어, 왜냐하면 지금 공항을 안 만들면 비행기가 착륙할 데가 없어갖고 그냥 바다에 꼬라박거든요. 근데 활주로가 가덕도 신공항이 만들어지면 어떻게든 여기에 착륙하려고 비빌 거란 말이죠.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뭐라 그러면 훈련 상황이라 그러고, 그죠? 뭐 그럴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죠? 군사적 위험성이 굉장히 강하다. 어, 그리고 만약에 잠수함 같은 게 이렇게 와가지고 가덕도 신공항에 핵어뢰 같은 걸 쏴버렸을 때 과연 가덕도, 가덕도 신공항이 버틸 수 있나? 그죠? 과연 핵 어뢰 같은 걸 맞았을 때 과연 지진 나서 박살나지 않을까? 예? 만약 그 잠수함에서 쏘는 핵미사일 같은 거 맞으면 과연 어떻게 되나? 어, 왜냐면 쏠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위로 그냥 올라가는 게 훨씬 더 득이거든요. 음, 가덕도 공항을 아싸리 그냥 올라가 버리는 게 득이기 때문에 쏠 것 같진 않은데, 근데 만약에 쐈을 경우 막을 수는 있나 이 말이죠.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나 이 말이죠. 위치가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어, 그 군대가 이렇게 가기 힘들고 빨리 현장에 도착하기 힘들고, 어, 최소한 이십, 삼십 분 걸리더라고요. 어. 그리고 잘못하다가 한 포에 맞아 죽을 수 있어요. 그죠? 만약에 부산에서 출발해가지고 가덕도 신공항으로 군대가 이동할 때 바닷가에서 한 포에 맞아서 다 죽을 수도 있어요. 어, 그죠? 그 좀 지형적으로 굉장히 불리한 위치고, 과거 임진왜란 때, 어, 일본 배들이 부산항에 배됐을 때랑 비슷한 느낌? 배될 때를 많이 만들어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음, 어쨌든 만약에 뭐 가덕도 신공항을 만드는 건 상관은 없지만 군사적 위험성에 대한 대비는 뭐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여러 가지 상황에 대비해서 철, 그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그죠? 그냥 공항은 넓잖아요. 그죠? 최소한 활주로가 천 킬로미터 이상은 넘을 텐데 공항은 조그만 휴양지가 아니잖아요. 그죠? 대규모 인원이 한꺼번에 착륙을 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수천 명이 한꺼번에 들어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거에 대한 대비는 해야죠. 그죠? 그죠? 한 백 명 이내 인원이 아니라 수천 명이 들락달락 할 수, 수천 수만 명이 들락달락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런 거에 대한 대비를 해야죠.
그죠? 그런 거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나? 생각을 해봤나? 그죠? 비용은 있나? 지금 코로나고 경제가 지금 엉망진창이라서 계속 수십 차례 추경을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죠? 그럼 비용은 있나? 가덕도 신공항을 애들 만들 그, 네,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지금 공항을 만든다고 한 비용보다 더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 지금 보니까 방파제가 없더라고요. 어, 신공항 주변에 방파제 만드는 비, 그 그림이 없더라고요. 그렇다는 건 분명히 방파제를 만들 거예요. 만들어야 될 거예요. 왜 태풍이 지나가면 공항이 작살날 테니까. 거기가 태풍 제일 많이 지나가는 위치 아닙니까? 분명히 방파제를 만들어야 될 거예요. 그죠? 그럼 방파제 만드는 비용이 빠져 있단 말이죠. 그죠? 그림에는 방파제가 없는 걸로 봤을 때 방파제가 만들게 되면 분명히 비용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어, 진짜 천문학적인 액수의 비용이 들어갈 텐데 과연 비용은 있나? 추경을 해서 신공항을 만들어야 되나? 문재인 정부가 승인을 했는데 문재인 정부는 과연 돈이 있나? 이 세수를 어디서 감당할 건가? 그죠? 음, 그건 좀 생각해 볼 문제예요. 그죠? 추경을 지금 수십 차례를 했다는데, 어, 나라가 지금 엉망진창이잖아요. 그죠? 지금 윤석열 정부로 바꾸고, 바꾸고 나서 세수나 이런 거, 어, 돈, 뭐 인수인계를 받겠죠. 아마 그 돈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죠? 이 사람들은 무슨 생각으로, 어, 신공항을 건설하는 걸 발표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죠? 제가 보기엔 돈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원래, 원래 초만 해도 돈 없어가지고 십칠 조 추경 해가지고 올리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세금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인데. 지금 추경을 쓴다는 건 뭐예요? 그죠? 국민연금한테 채권 발행해서 국민연금이 채권 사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국민연금으로 정부 채권을 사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그냥 국가에 있는 돈을 그냥 나갈 때까지 쪽쪽 빨아먹는군요. 그죠? 다 써제끼고 쪽쪽 빨아먹네요. 그죠? 어, 경제 발전에 기여? 글쎄, 거기 공항 하나 선다고 경제 발전에 얼마나 기여를 할까요? 그죠? 뭐 일자리는 조금 늘어날 수는 있겠죠. 그죠? 일자리 조금 늘어날 수 있겠죠. 일자리는 좀 늘어날 수 있겠지만, 글쎄요. 거기 공항 있다고 뭐 경제 발전에 얼마나 기여를 할까요? 그죠? 뭐 부산 시민들 조금 좋아지겠죠. 부산 시, 부산 쪽에 뭐 조금 좋아지겠죠. 그죠? 근데 저는 크게 경제 발전에 기여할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비행기들이 다 인천공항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가덕도 신공항에 올 가능성이 매우 낮아요. 왜냐하면 인지도가 인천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서울에 가깝기 때문에 인천으로 비행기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요. 가덕도보다. 가덕도는 지나가다 들르는 거지. 그죠? 가덕도 신공항에 비행기가 과연 몇 대나 올까요? 그죠?
음. 원래 군사기지, 뭐 핵, 뭐 공군기지 겸 만들면 모르지만, 그죠? 가덕도 신공항에 과연 경제적인 기여가 얼마나 있을까요? 그죠? 저는 거의 없다고 봐요. 어, 미미하다고 봐요. 건설에, 건설비에 들어가는 비용이나 그 옆에 이렇게 군사적으로 보호를 해야 되는 비용에 비해서 경제력은 굉장히 낮다고 봐요. 어, 그러니까 실제로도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도 영 점 오구인가 뭐 그렇게 받았다 그러잖아요. 별 경제성이 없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었잖아요. 그죠? 그게 사, 제가 봐도 그래요. 경제성이 별로 없어요. 들어가는 돈에 비해서, 그리고 들어가는, 어, 이 공항을 지켜야 되는 입장, 이 공항을 지킨다고 방어해야 된다고 군사력을 까, 군인을 깔아야 되는, 어, 뭔가 이런 방어 기지 같이 그렇게 계속 군을 주둔시켜야 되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어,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죠. 계속 만성적자에 시달릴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그죠? 그죠? 만성적자에 시달릴 가능성이 더 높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밀어붙이는 이유가 뭘까요? 그죠? 지금 아마 뭐 돈이 들어오기로 했나 보죠. 돈이 들어오기로 했, 해가지고 가덕도 신공항을 발표를 했는데 돈이 안 들어와, 문재인 정부 임기 내에 돈이 안 들어와가지고 지금 발표만 해놔놓고, 어, 지금 시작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두고 봅시다. 그죠? 이제, 이제 뭐 열흘 남았는데, 발표는 했는데, 이제 한 열흘 남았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그죠? 어, 윤석열 정부의 선택은, 어차피 가덕도 신공항은 윤석열 정부가, 발표는 문재인 정부가 했지만, 윤석열 정부가 다 해야 되는 그런 일이에요. 그죠? 윤석열, 윤석열 정부 임기 내에 다 해야 되는, 임기 내에 완공이 될 가능성이 높은 공항이에요. 그죠? 이천삼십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데, 도대체 몇 년이 걸리는 거죠? 지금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년인데 이천삼십 년 완공이면 도대체 몇 년을 만든다는 얘기예요, 도대체? 어, 뭐 아무튼 좀 이상한 공사예요. 그죠? 어, 좀 이해하기 힘든, 이해하기 힘든 그게 아닌가. 그죠? 음. 아, 그리고 제가 한번 뭐가 문제점인가에 대해서, 어, 그림을 한번 그려봤어요. 어, 거기 보니까 산이 있거든. 산이 있더라고요. 설명을 제가 잠깐 들었는데, 어, 산을 밀어가지고 그 산에다가 활주로를 깔겠다, 뭐 이렇게, 그러니까 산을, 산을 깎아서 그, 이렇게 물이 있는 쪽을 메꿔서 다져가지고, 어, 그 위를 이렇게 그, 하겠다. 그 위에 이렇게 활주로를 만들겠다. 뭐 이런 계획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방파제는 일단 어쨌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그 해저 터널 만드는 방식으로 하면 굳이 산을 안 깎아도 되지 않나? 어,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그림을 이렇게 한번 그려봤어요. 그죠? 어, 바닥에 어, 핀을 깔고 위에다가 어, 위에다가 시멘트를 덮은 다음에 어, 기둥을 여러 개를 박는 거죠. 기둥을 많이 박아서 어, 비행기가 하고 그 위에 이제 콘크리트 타설을 다시 한번 더 해서 비행기가 지나가도 괜찮게. 아니면 한 절반 정도만 절개해가지고 어, 비행기가 착륙, 이렇게 착륙하는 부분은 어, 땅을 다져서 하는 곳을 착륙시키고, 그냥 이렇게 천천히 이동하는 곳은 이렇게 기둥을 세운 곳에 이렇게 이동을 하게끔 하면 어, 좋지 않을까. 왜 좋지 않, 좋, 왜 이렇게 생각했냐면 화물이 들어오잖아요. 그죠? 어, 그 비행기 안에 화물이 있으니까 화물 처리하는 장소가 있어야 될 거란 말이에요. 그 화물 처리하는 장소를 평지로 갈 것인가? 지하로 갈 것인가? 그죠? 평지로 가면 손해 아니, 손해 아니겠습니까? 평지에 다른 시설물을 지은 면세점이나 이런 거 짓는 게 더 좋지 않습니까? 그죠? 저는 평지에는 어, 면세점이나 이런 거 짓는, 그리고 로비도 있어야 되잖아요. 사람들 대기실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지하 일 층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지 않나? 수화물, 수화물 처리 시설, 시설이라든지, 어, 여러 가지 문제로 봤을 때 지하 시설은 있, 있는 게 훨씬 득이지 않나? 그죠? 어, 안 만들진 못할 거예요. 그죠? 어, 보통 공항을 보면 지하에 굉장히 깊숙이 파들어가거든요. 안 만들진 못할 거예요. 더 지하로 더 내려가면 더 내려갔지 덜 내려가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어, 아무튼 어쨌든 지하 일, 최소한 지하 일 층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나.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공항철도라든지 뭐 모노레일이라든지 뭐 이런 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지하 일 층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산을 이렇게 밀어, 완전 다 밀어버리는 것보다 산 꼭대기에 관제탑을 만드는 게 낫지 않나. 그러면 어, 높이가 굉장히 높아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공항이 훨씬 더 잘 보일 텐데. 그죠? 그리고 비행기가 날라올 때도 어, 관제탑에서 어떤 등대 같은 걸 설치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비행기가 날라올 때도 훨씬 더 잘 보일 거란 말이에요. 그죠? 어, 그리고 위치가 높잖아요. 그죠? 포지션이 높기 때문에 비행기도 잘 보이고 관제탑에서 공항도 잘 보이고 그럴 거란 말이에요. 그죠? 어, 그리고 밑에 터널을 뚫어서 어, 군인들이나 저는 무기고 같은 걸로 썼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군인들이 할장, 항상 그 대테러 부대가 주둔을 해야 되지 않나.
대테러 부대가 항상 어, 이 공항에 주둔을 해야 되지 않나, 그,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게, 이걸 다 안 뭉개면 요게 약간 방파제 역할도 하거든요. 그렇다면 방파제 비용을 어, 좀 줄일 수 있겠죠, 그죠? 어, 저 산이 어느 정도 높이가 있으니까 설령 물이 이렇게 들어온다 하더라도 어, 산이 어느 정도 막아주겠죠, 그죠? 완전히 다 밀어버리는 건 전 개인적으로 참 반대하면 밤은 절반 정도만 절개를 하는 건 어떤지, 그죠? 왜냐하면 예전에 일본에 이런 스타일의 공항이 있었어요. 근데 지대가 낮았거든요. 그래서 물이 들어오면 펌프로 퍼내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그게 어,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침수가 돼가지고 공항이 작살난 적이 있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런 사례를 봤을 때, 어, 기왕 새로 질 거면 약간 위쪽으로 짓는 게 낫지 않나. 그죠? 조금 높이 짓는 게 낫지 않나. 그리고 양쪽에 굉장히 시멘트를 두껍게 발라야 되지 않나. 왜냐면 어뢰 같은 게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죠? 양쪽에 이렇게 어뢰가 맞을 가능성이 있는 부, 부위에는 폭발해서 이게 흔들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부위에는 어, 강철판을 넣어, 넣어서라도 약간 방탄조끼 같은 그런 효과가 되는 어떤 그런 느낌의 공사를 해야 되지 않나. 그냥 철근으로만 하지 말고 두꺼운 강철판을 아예 사이사이 끼워 넣어가지고 콘크리트 타설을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어뢰라든지 군사적 위험에 대한 방어를, 기본적인 방어를 해야 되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기 굉장히 위험, 보니까 위치가 굉장히 위험해 보이거든요. 어, 그리고 어, 방파제 모양은 그 두바이 같이, 뭐 최근에 뭐 대구의 홍준표 대구시장 후보께서 뭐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어, 뭐 두바이식으로 개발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어, 가덕도야말로 그 두바이에 왜 그 테트라포트 깔아가지고 이렇게 위에다 복토해 놓은 거 있잖아요. 어, 가덕도야말로 어, 그 두바이식으로 개발을 해야 되지 않나. 어, 그래야지 어, 안전하고 해일, 해일이나 태풍에서도 안전하고 침수도 안 되고 어, 뭐 군사적 위협에도 안전하고, 그죠? 오히려 어, 가덕도가 어, 두바이식으로 개발을 해야 되지 않나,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가덕도 그 부산 시민들이 오랫동안 숙원 사업이었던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어, 좋게 많은 분, 많은 전문가들의 어떤 의견을 모아서 어, 가장 최선의 방법을 선택을 해서 여러 가지 최악의, 최악의 어떤 시나리오를 어, 생각을 해서 어, 좀 더 안전하고 어, 좀 더 멋진 어, 그런 어, 경상도의, 경상남북도의 어떤 멋진 그런 공항을 어, 만들어서 어, 좀 더 편리한, 어, 편리하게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신공항이 탄생했으면 하는 거예요. 어, 저도 뭐 개인적인 바람입니다.